샬롬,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칠 장 육 절까지입니다. 오늘은 올해 새로 부임하신 박지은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요셉 자손이 제비를 뽑은 것은 여리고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랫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벧호론과 게세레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윗 벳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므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아낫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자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다르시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열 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성경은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 가운데 하신 일들 가운데 그분의 섭리와 의도를 드러내시는데 필요한 이야기들을 인류의 역사 속에서 선택하셔서 성경에 기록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사십 년 역사를 담고 있는 출애굽기부터 여호수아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제한된 조건 속에서 특별히 같은 사건을 두 번이나 반복해 성경에 기록했다는 것은 그 사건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의미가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오늘 본문은 요셉 지파의 땅 분배를 다룹니다. 요셉의 지파는 에브라임과 므낫세란 요셉의 두 아들이 각각 지파를 이루어 땅을 분배받습니다. 이것은 야곱의 축복 당시 자신의 열두 아들뿐만 아니라 특별히 요셉의 두 아들은 따로 축복을 해주었고 그중 차남인 에브라임과 장남인 므낫세의 손의 위치를 바꿔 차남인 에브라임에게 더 큰 축복을 해 주었습니다. 오늘 이 땅 분배의 사건은 야곱의 이러한 축복이 성취됨을 보여줍니다. 므낫세보다 에브라임은 더 큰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두 지파의 땅 분배 사건의 말미 특별한 한 가족의 땅 분배의 사건을 기록합니다. 므낫세 지파 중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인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민수기 이십칠 장과 여호수아 십칠 장에 반복해서 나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다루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핵심 키워드는 앞서 반복해서 이 이야기를 다루는 것이 하나님께서 매우 중요하게 보신다고 했던 그 관점, 그리고 요셉의 그 축복이 오늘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에게 성취되었다는 그 관점 아래 오늘의 이 슬로브핫 딸들의 이야기들을 바라보려고 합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은 모세와 엘르아살의 제사장, 회중의 족장들 앞에 나아가서 자신들의 권리를 주장했습니다. 아들이 없이 죽은 아버지에 대해 그들은 우리 아버지는 죄를 지어 반역한 자들과 같이 죽은 것이 아니며 아들이 없으니 그의 이름이 사라져서는 안 된다 라고 말하며 땅을 상속받을 권리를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그들의 요청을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은 그들의 요구를 인정하셨습니다. 이에 따라 그들의 딸들이 아버지의 유산을 상속받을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하라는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의 상속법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왔고 아들이 없을 경우에도 딸들이 상속권을 가질 수 있는 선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서 십칠 장 므낫세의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은 다시 한번 지도자들에게 나아가 자신들이 민수기에서 얻은 상속권을 실제로 적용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의 요청을 받아들여 므낫세 지파의 다른 가족들과 동일하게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도 기업을 분배했습니다. 한 개인의 가정사의 문제를 성경에서 두 번이나 반복해 그 내용을 기록했다는 것은 이러한 특이성만으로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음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사건은 율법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율법은 개인적 경건의 규범이 아닙니다. 고정되어 있는 행동적인 규범도 아닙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그 정신, 하나님의 주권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 백성 가운데 임하게 하는 수단이 바로 율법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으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더 원한다는 예수님의 가르침은 이러한 율법의 핵심을 설명하십니다. 율법은 시내산에서 받았습니다. 그러나 민수기 이십칠 장 슬로브핫의 딸들의 문제는 그 율법에 명시되어 있지 않은 예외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모세는 이것은 율법에 없기 때문에 그것을 외면하거나 듣기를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역시 마찬가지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은 답하셨습니다. 한 가정의 형편과 사정을 살피셨고 그들의 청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모두에게 공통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 그리고 백성들 서로가 관계를 맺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게 하는 것이 바로 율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슬로브핫의 딸들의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가정의 상황을 외면치 않으시고 그들의 모든 사정을 살피십니다. 그리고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이 임할 수 있도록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서에 이것이 반복된 것은 하나님은 민수기에서 약속하셨고 여호수아서를 통해 실제적으로 그 약속을 이루셨음을 보여주고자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의 모든 상황과 사정 역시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시고 살피십니다. 그것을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아마 각자의 삶 가운데, 신앙의 경험 가운데 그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모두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각각의 사정과 상황, 각 가정의 사정, 사정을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동등한 은혜와 구원을 허락하시고 이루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오늘 각자의 사정과 상황을 주님께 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실 것임을 신뢰하시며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내시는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과 사정을 살피시는 하나님, 이 아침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긍휼이 임하기를 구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사정을 살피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박지은 전도사님의 감사 사연과 신청해 주신 찬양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시 사연으로 인사드리는 분들도 있을 것 같네요. 저는 최정훈 목사님과 함께 틴즈누리에서 사역하게 된 박지은 전도사입니다. 감사의 제목을 떠올리니 많은 것이 떠올랐지만 그중 우신 공동체에 소개하고 싶은 한 가지 감사 제목을 선정했습니다. 문득 청소년 시기에 쓴 일기장을 보니 많은 고민의 흔적이 있었습니다. 고민 중 팔 할은 진로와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지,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할지 진지하게 적었더라고요. 사실 이 고민은 약간만 달라졌지 현재 진행형입니다. 제가 높은뜻 우신교회 틴즈누리 전도사로 지원했을 때 자기소개서에 올바른 곳에 올바른 방법으로 제 열정을 쏟고 싶습니다 라고 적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 당시에는 이 문장이 너무 오글거려서 뺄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 청년기의 고민을 잘 눌러 담은 문장인 것 같습니다. 아마 앞으로는 삶에 대해 더 많은 고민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고민한 흔적을 되돌아보니 가장 선하고 적절한 길로 저를 이끄셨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고민의 시간이 외롭지 않게 항상 함께해 주셨습니다. 삶의 흔들림 속에서도 작은 믿음을 용기로 보시고 따뜻한 목소리로 꾸짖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 추천 찬양은 위러브의 If It's You입니다. 큰 고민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기억하고 가사와 같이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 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이제 우리 교회에서 함께 동역하고 신앙생활하게 되셨습니다. 어, 우리 전도사님께서 나눠주신 것처럼 우리 교회가 전도사님이 기도하며 찾았던 올바른 곳이 되기를, 올바른 열정을 쏟을 수 있는 곳이 되기를 성도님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마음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신청해 주신 찬양 들으시며 더 깊은 묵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If it's you. 두려움 이제 벗어던질래. 오라 말씀하셨네. 주 목소리 따라가 Oh it's you. 의심이 많고 믿음 적은 나를 이제 걷게 하시네. 물 위로 부르신 내 주께 가네. 가끔 나 주를 마주하지 못해 알고 있지만 확신이 없네. 그런 나에게 손을 내미시네. 따스하게 꾸짖으시네. 바다 위를 걸으신 주께 찬양. 거친 파도 잠재우신 주 찬양. 비록 내가 그를 알아보지 못해 겁에 질려도 안심하라 말씀하시네. If it's you, 두려움 이제 벗어던질래. 오라 말씀하셨네. 주 목소리 따라가 Oh it's you. 의심이 많고 믿음 적은 나를 이제 걷게 하시네. 물 위로 부르신 내 주께 가네. 하늘에 내린 당신의 빛이 두려움 저 바다를 비추고 연약한 나를 다시 풍랑 위에 당신 앞에 세워주시네. 바다 위를 걸으신 주께 찬양, 거친 파도 잠재우신 주 찬양. 비록 내가 그를 알아보지 못해 겁에 질려도 안심하라 말씀하시네. If it's you, 두려움 이제 벗어던질래. 오라 말씀하셨네. 주 목소리 따라가. Oh, it's you. 의심이 많고 믿음 적은 나를 이제 걷게 하시네. 물 위로 부르신 내 주께 가네. 작은 내 믿음을 용기로 보시고 당신의 바다로 부서진 나를 채우시네. 작은 내 믿음을 용기로 보시고 당신의 바다로 부서진 나를 채우시네. 작은 내 믿음을 용기로 보시고 당신의 바다로 부서진 나를 채우시네. If it's you, 두려움 이제 벗어던질래. 오라 말씀하셨네. 주 목소리 따라가. Oh, it's you. 의심이 많고 믿음 적은 나를 이제 걷게 하시네. 물 위로 부르셨네. If it's you, 두려움 이제 벗어던질래. 오라 말씀하셨네. 주 목소리 따라가. Oh, it's you. 의심이 많고 믿음 적은 나를 이제 걷게 하시네. 물 위로 부르신 내 주께 가네. 내 주께 가네. 내 주께 가네.
내 주께 가네.